안녕하십니까, 선명한 중고차의 정선웅 인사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어떻게 첫 영상을 찍어야 되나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살아왔던 인생을 말씀을 드려야 하나, 딜러로서의 경력을 말씀을 드려야 되나, 뭐 1년에 차를 몇 대를 파는가, 뭐 이런 거를 뭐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제 소개를 먼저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는 정선웅이라고 하고요. 직급은 뭐 팀장인데 사실 <laughs> 중고차 업계에서 직급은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문의를 주실 때는 뭐 편하게 부르셔도 좋습니다. 선웅아, 웅아, 뭐 정가야, 뭐 정팀장아, 이렇게 편하게 말씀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고차 한지는 이제 3년이 조금 넘어가는 것 같고요. 제 나름의 뭐 부끄럽지만은 나름 열심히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뭐 다양한 목적이 있겠지만은 좋은 차량들 소개받으시려고 유튜브 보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영상이지만 바로 차량 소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다른 딜러들은 막 비운의 명차, 뭐 현대 숨겨진 좋은 꿀매물 이런 식으로 말을 많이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랜저 HG보다는 좋고 제네시스 DH보다는 한 단계 낮은 아슬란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차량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바로 이 차량, 아슬란 차량인데요. 현대 아슬란 모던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뭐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랜저보다는 윗급이고 제네시스보다는 아래급, 그러니까 그 애매한 포지션으로 신차가 출시가 됐는데 많이 안 팔렸습니다. 왜? 그 돈 줄 바에 조금만 더 보태서 제네시스 타지. 야, 그 돈 줄 바에야 그랜저로 가지. 요런 애매한 포지션 때문에 신차로 판매가 안 됐고 아시는 분들도 많이 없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요즘은 워낙 뭐 중고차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면은 좋은 차다 소문이 많이 나 있어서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싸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아슬란 차량은 달라요. 금액이 저렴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스펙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대 아슬란 차량이고요. 모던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7,000km 주행을 했고요. 연식은 2015년에 최초 등록한 15년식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금액. 오늘 첫 영상이니만큼 좀 저렴한 차량으로 가지고 오려고 차량을 많이 수소문을 했어요. 오늘 1,000만 원 안 하는 뭐 999만 원 이런 거 아닙니다. 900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900만 원, 7만 7천, 뭐 10만도 안 뛰었는데 900만 원밖에 안 한다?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사고 차량 절대 아닙니다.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은 세 부위 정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영상 끝부분에 성능지는 띄워 드릴 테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액이 왜 이렇게 싸냐? 일단 보이시는 것처럼 색깔이 비선호 색상이에요. 준대형 세단에서 가장 선호되는 색상, 검정색, 쥐색, 흰색, 이렇게 한 3개 정도로 꼽을 수가 있겠는데, 보시면 어떤 색인지는 잘 가늠이 안 오실 수도 있으세요. 어두운 검정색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색깔은 약간 갈색을 띤 차량입니다. 근데 그냥 갈색이라고 하면 너무 없어 보이니까 정식 이름은 다크호스 색상이에요. 이게 영상으로 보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실제로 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 다크호스 색상 차량을 보면은 우아합니다. 진짜로 우아해요. 검정색, 흰색, 쥐색깔 그렇게 선호되는 색상은 아니지만은 실제로 봤을 때는 전혀 이상한 게 없고 깔끔하게 칼라가 잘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900만 원에 가지고 온 아슬란 차량 소개 한번 시켜 드릴 거고요. 외판 부위부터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보시게 되면 이렇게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은 존재하는 편이기는 하나 깔끔하게 잘 관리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순정 매트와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1열로 왔고 이렇게 키는 그랜저와 동일한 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바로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 깔끔하게 잘 걸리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현재 주행거리 77,000km 주행했고요. 지금 냉간시에 시동을 걸었지만은 RPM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부조 현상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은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뒤쪽에는 two 채널 블랙박스 있는데 조금 구형이 들어가 있기는 하네요. 센터 fascia 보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왜 중요하냐, 전체 메뉴 딱 들어가시게 되면은 요 연식부터는 카플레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폰 프로젝션이 가능한 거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이렇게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다양한 컨트롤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이나 오디오 같은 거는 전혀 문제 없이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어 노브 쪽에는 핸들 열선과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슬란 차량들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을 하실 때 내가 몇 킬로로 밟고 있는지, 앞에 단속 카메라가 있는데 내가 키로수를 줄여야 되는지 늘려도 되는지 이런 걸 쉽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네트 열어놨습니다. 아슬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 트림이 3300cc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모든 차량의 V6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엔진 소리, knocking이나 scuffing이 있는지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외부와 내부 그리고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까지 들어봤습니다. 아슬란 차량 기본적으로 프리미엄을 지향해서 만든 차량이에요. 모던이란 등급 자체가 되게 높은 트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준대형 세단 그랜저보다 윗급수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쪽에는 통풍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간 차입니다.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많이 없어진 것도 사실입니다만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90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아니더라도 다양한 차량들 많습니다. 중고차 관련된 모든 문의를 언제든지 편하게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선명한 중고차의 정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